안녕하십니까, 타겟루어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이때 동안 이제 갈치 새끼 풀치 낚시를 하기 위해서 여러 곳을 정말 탐사를 해봤는데, 지금 이곳 이 여수에 지금 요 제가 알려드리려는 이곳 외에는 약간 풀치들이 살짝 예민하거나 그렇게 막 마리수로 미친 듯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찾다 찾다 이곳 여수에 있는 백야도란 곳입니다. 이 백야도 여기가 지금 풀치가 뭐 담그면 나온다, 느나느나다 이런 소식이 있어서 한번 저번 주에 탐사차로 와봤는데 한 2G급, 2에서 2.5G급 요런 풀치들이 마리수로 아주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곳 백야도, 여기는 백야도 항 앞쪽에 있는 아주 작은 방파제입니다. 요곳에서 낚시를 진행해 볼 건데요. 이미 한 2마리, 3마리 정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마리수는 보장되어 있는 상태고, 오늘은 약간 조금 초보자들, 그 다음에 가족분들이 조금 편하게 낚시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 장소를 찾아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한여름밤에 여름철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풀치 낚시 지금 바로 떠나봅시다. 바로 가시죠. 낚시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제가 사용할 장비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장비는 632 UL대고 카본 3LB, 약간 극한의 파이팅을 위해서 아주 예민하게 준비했고요. 위에는 이제 케미 꽂이로 4mm 케미를 꽂고, 밑에는 3g 갈치 전용 지그 헤드, 위에는 스냅도레 라지 사이즈를 채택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까이 연하 쪽으로 붙을 때 풀치를 마리수로 잡기 위해서 이 UL대 장비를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주 자신 있는 낚시죠. 832 UL대, ML대죠. ML대의 캐스팅 볼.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SS 타입 메바로 캐스팅 볼 장착했고요. 그 다음에 쇼크 리더는 이제 와이어를 쓰시는 분도 많지만, 저는 이제 풀치 낚시하면서 굳이 사이즈가 막 4G, 5G 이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카본 12LB 정도로 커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30cm 정도의 쇼크 리더 카본 12LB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똑같이 스냅도레 라지 사이즈의 3g 지그 헤드의 샌드웜 세팅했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풀치를 잡아봅시다. 캐스팅! 멀리 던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정도가 던지고, 입질은 한 수면에서 1m 지금 계속 피딩하죠?
상태에서 텐션을 유지하면서 톡. 자, 이렇게 방금 낚싯대를 들고 가는 그런 입질이 오거든요. 자, 또 물었어요. 이렇게 한번 물고도 따라와서 또 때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풀치가 쏟아지는 이곳 여수 백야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이 정도 사이즈, 2지 정도의 사이즈 나옵니다. 자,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지금 사용할 채비는 3g jig head sandworm의 밑에 요렇게 돼지고기를 작게 잘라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러면 갈치들이 타격점이 요런 꼬리, 머리가 아닌 요 돼지고기로 집중이 돼서 후킹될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수 풀치 나와라! 자, 지금 풀치들이 거의 상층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액션법은 제일 중요한 갈치 낚시의 필수 액션법인 텐션 유지입니다. 텐션 폴이라고 하죠. 텐션을 유지해주면서 천천히 가라앉혀주는 겁니다. 그리고 저 캐스팅 볼 잠수하는 이 빛의 강도를 보면서 살짝 툭, 툭, 그 다음에 텐션 폴링. 갈치는 액션을 주고 폴링 할 때 입질이 거의 95% 정도 들어오거든요. 폴링 할 때 텐션을 유지해 주는 게 입질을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관건입니다. 다시 툭. 앞에 풀치가 집어등 앞에 엄청나게 들어와 있어요. 툭. 자, 왔죠? 입질 왔어요. 끌고 갈 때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이제 캐스팅볼을 사용하면 이렇게 풀치들이 끌고 가는 그런 까지 시각적으로 볼 수 있어서 훨씬 좋습니다. 자, 또 한 2지 정도 되는, 2지 정도 되죠? 2지 정도 되는 풀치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수에서 나온 2지급 풀치입니다. 예.
자, 앞에 보시면 수면에 풀치들이 떠다녀요. 풀치 개체수는 엄청나게 보장되어 있습니다. 조금 가족분들이랑 편하게 낚시하고 싶다, 발판 좋은 곳에서 낚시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 포인트 추천드립니다. 자, 왔어요. 이럴 때 살짝 기다려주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지금 조금 오래 먹여줬거든요. 오래 먹여줘도 와이어를 쓰지 않아도 이렇게 갈치들이 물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 이건 정말 작은 방생 사이즈가 나왔는데 한 10초 정도 먹여줬는데도 이렇게 아주 끝에만 살짝 물고 왔죠. 요게 이제 샌드웜도 타격도 없고 돼지고기를 사용하면 좋은 점, 첫 번째 좋은 점입니다. 자, 다시 UL대로 바꿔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mm 케미에 3g, 지그에 샌드웜, 돼지고기 조합 가보겠습니다. 드래그을 체크해주고 캐스팅. 살짝 지금 떠 있는 것 같으니까 상층을 먼저 노려보겠습니다. 자, 입질 왔죠? 물고 있어요. 자, 물고 있습니다. 이럴 때 UL대는 조금 더 먹여줘야 돼요. 제대로 물고 있죠? 두둑 두둑 보이시나요? 두둑 두둑. 갈 때 살짝 텐션을 감은 다음에 가는 거 보고 이렇게 세게 쳐주는 게 아니고 텐션만 느껴준다, 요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이렇게 바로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요건 좀 사이즈가 되는 것 같은데, 자, 요것도 한 2.5지 될 것 같네요. 자, 여수에서 나온 이쁜 갈치입니다. 자, 정면으로 계속 던져볼게요. 피딩을 정면에서 하니까 최대한 상층으로 오네요. 바로 왔습니다. 자, 상층으로 운영하니까 바로 피딩하는 녀석이 받아먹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봅시다. 사이즈를 <laughs> 사이즈는 상당히 많이 작아졌어요. 보시면 그래도 한 2지는 될 것 같은데 많이 작아졌습니다, 아까보다. 자, 또 여수에서 패턴을 찾아서 다시 나와준 갈치입니다. 자, 이제 또 물 들어올 때도 한번 저어봐야죠. 다시 캐스팅. 때마침 빗바람이 불어줘서 톡 상층으로 최대한 운영하겠습니다. 우와, 앞에서 물었다. 앞에서 따라와서 때려줬습니다. 우와. 자, 바로 앞에까지 따라와서 한 마리 때려줬어요. 요건 아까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좋은 칠입니다. 자, 여수에서 나온 풀치스. 다시. 폴링 주고 액션. 자, 또 왔죠? 투둑 거리죠? 자, 왔습니다. 드디어. 지야. 우와. UL대로 갈치를 잡으니까 손맛이 어마어마합니다. 지야. 오, 요거 사이즈가 좀 돼요? 오, 우와. 요거 사이즈 됩니다. 자, 이건 2.5지 될 것 같아요. 일단 빠르게 봅시다. 자, 좋아. 지금 엄청 큰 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3지 될 것 같은데, 보시면 살짝 모자란 3지. 지야, 멋집니다. 지야, 살짝 모자란 3지. 다시 캐스팅. 마리수를 하려면 UL대 요 조합 캐스팅만 가능하시다면 충분히 마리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조합입니다.
자, 또 나왔어요. 자, 바람에 타고 살려주면 바로바로 나와줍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2지 정도 됩니다. 자, 또 나와줬습니다. 여수풀치. 지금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사딘으로도 충분합니다. 폴링 해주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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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러면 따라와서도 때리거든요. 톡, 톡. 자, 따라와서 때렸다가 다시 뱉었어요. 톡, 톡. 이렇게 따라서 때립니다. 자, 바로 앞에까지 따라와서 풀치가 이렇게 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또 나왔습니다. 여수 풀치. 자, 이쁘장하게 여름밤 더위를 날려준 시원한 풀치입니다. 시간도 별로 없어서 빠르게 빠르게 잡아보겠습니다. 상층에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가라앉히진 않아요. 위에서 빠르게 빠르게 훑고 반응하는 친구들을 빠르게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 좋습니다. 방금도 두루룩 시원하게 끌고 왔습니다. 자, 또 이렇게 나와줍니다. 자, 이거는 스틱 정도 됩니다. 2.5G 정도 되는 갈치입니다. 자, 여수에서 나온 갈치 이쁩니다. 자, 다시 캐스팅. 자, 떨어지자마자 바로 받아 먹었습니다. 지야, 느나느나라 나오죠. 우와, 이게 풀치 낚시죠. 자, 우와, 마지막까지. 샤, 사이즈는 다 요런 고만고만한 이지 사이즈입니다. 자, 또 여수에서 나와준 이지 갈치. 자, 짓은 지금 여수는 갈치 느나 파티입니다.
최대한으로 수면에 가까이 붙여줘야 됩니다. 떨어지자마자 바로 톡, 톡, 톡. 바로 또 이렇게, 이야, 바로, 우와. 지금 UL대로 잡다 보니까 손맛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자, 또 보시면 다 요런 사이즈죠. 이 친구는 좀 작, 아, 웜이 잘못 끼워져 있어요. 자, 이제 진짜 물 겁니다. 하하, 이 웜이 잘못 끼워져 있었네. 다시 캐스팅. 바로 때렸어요. 보이시죠? 이게 웜을 딱 제대로 끼우자마자 바로 반응을 해줍니다. 이래서 웜을 제대로 끼우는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웜이 제대로 꼽혀 있냐 아니냐도 갈치가 입질하는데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자, 아, 또 빠졌네. 다시 캐스팅. 톡, 톡, 톡. 아까 입질이 전혀 없다가 웜을 제대로 꼽히니까 바로 또 다시 입질을 해줍니다. 또 물고 있어요.
Okay, let's go.
자, 웜을 제대로 꼽자마자 바로 2연타로 나옵니다. 자, 오늘 뭐 날 잡았어요. 날 잡았어. 날 잡았어. 자, 또 이번에 또 2지 2 조금 넘는 풀치가 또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수 풀치. 잠깐 한눈판 사이에 바람까지 따라오네요. 자, 물고 있어요. 자, 또 왔습니다. 자, 아주 환상적이죠?
자, 이것도 요거는 좀 너무 작네요. 요거는 다시 또 이렇게 방생을 많이 해줘야 다음 시즌, 그 다음에 그 다음 시즌에 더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잘 가라. 그렇지. 오늘의 타겟 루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여수 백야도에 와서 풀치 낚시를 해봤는데 아주 사이즈는 조금 시즌이 아직 시즌인지라 조금 작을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마리수 그리고 손맛, UL대 3LB, 그 다음에 2g 이 조합으로 엄청난 마리수를 잡아냈습니다. 다음에 풀치 낚시, 풀치가 꼭 잡고 싶은 분들은 여기 여수 백야도 오셔서 손맛 지금 실컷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디오스.